1997년 가을, 사람들은 늘 하던 대로 출근했고 은행은 문을 열었고 편의점은 불을 밝혔습니다. 그런데 그 평범함 아래에서 경고등은 이미 켜져 있었어요. 자료에 따르면 어떤 시점엔 안전으로 분류되던 은행이 얼마 지나지 않아 퇴출되는 일도 벌어집니다. IMF는 갑자기 온 게 아닙니다. 오늘은 아무도 못 본 3가지 신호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1997년 IMF 직전 아무도 못 본 3가지 신호. 이건 공포 이야기가 아니라 구조 이야기입니다. 먼저 1995년 한국은 거대한 무역 국가였습니다. 수출은 약 1250억 달러, 수입은 약 1351억 달러, 무역 수지는 적자였죠. 그리고 무역이 GDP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절반이 넘었습니다. 강해 보이지만 숨은 바깥에 달린 구조였습니다. 주요 파트너는 미국과 일본. 수출은 제조업 중심, 수입에는 에너지 같은 필수 자원도 크게 자리합니다. 평소엔 성장의 엔진. 하지만 충격이 오면 충격을 증폭시키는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첫 번째 신호는 시장이 아니라 감독에서 시작됐습니다. 규제 관용, Regulatory Forbearance. 규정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규정이 있어도 집행이 느슨해지는 상태입니다.
아니요.
거시적으로는 정치 관료 재벌의 오랜 밀착 구조가 감독을 원칙보다 관계로 움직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조직적으로는 권한이 특정 부처에 집중되며 현장 감독과 책임이 수직으로 분절됩니다.
아니요.
문제가 생기면 책임은 흐려집니다. 그리고 현장 전문성과 자원이 부족했습니다. 어느 시점에는 은행 감독 관련 업무를 사실상 두 명이 감당할 정도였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Helsinki.
감독이 의지 이전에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구조였던 겁니다. 그래서 현실이 보고서보다 먼저 무너집니다. 안전하다고 평가되던 곳이 얼마 지나지 않아 퇴출되는 장면. 이건 예측 실패가 아니라 감독 시스템이 현실을 측정하지 못했다는 신호였습니다. 두 번째 신호는 확장처럼 보였지만 전조였습니다. 1990년대 중반 경쟁이 과열되며 은행의 수익성은 급격히 악화됩니다. 자료에 따르면 1997년 무렵엔 수익성이 마이너스 수준까지 내려갑니다. 은행이 돈을 못 벌기 시작하면 보통 위험을 줄여야 하죠. 하지만 경쟁이 과열되면 정반대로 움직이기도 합니다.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진짜 공포는 세 번째 신호에서 시작됩니다. 겉으로는 돈이 들어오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 돈은 유리로 된 다리였습니다. 과거에 여러 번 구해준 경험이 쌓이면 시장엔 이런 기대가 생기기 쉽습니다.
큰일 나도 누가 막아주겠지. 도덕적 해이입니다. 게다가 감독 사각지대가 생기기 쉬운 비은행 금융기관 영역에서는 위험이 더 빠르게 쌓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경고등은 단순히 경쟁이 아니라 경쟁이 수익성을 무너뜨리고 수익성 붕괴가 위험 추구로 이어지는 흐름이었습니다. 세 번째 신호의 핵심은 하나입니다. 단기 외화 차입으로 장기 운용. 빨리 갚아야 하는 달러를 빌려와 오래 걸리는 국내 대출과 투자에 넣는 구조죠. 평소엔 조용합니다. 돈이 계속 들어오면 아무 일 없어 보이죠. 하지만 공포가 오면 규칙이 바뀝니다. 해외 채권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갚아라. 그 순간 문제는 수익이 아니라 유동성이 됩니다. 1997년 동남아 금융 불안이 번지고 국내 기업 부실 신호가 겹치면 자금은 가장 민감한 방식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빠르게, 동시에, 한 방향으로. 1997년 외환 보유액은 약 204억 달러 수준. 위기에서 중요한 건 총량만이 아닙니다. 얼마나 빨리 빠져나가느냐, 단기 상환 압력을 버틸 수 있느냐입니다. 세 번째 신호는 돈이 들어온다가 아니라 돈이 너무 불안정한 방식으로 들어온다였습니다. 그럼 질문이 남습니다. 왜 아무도 못 봤을까요? 첫째, 이 신호들은 사건이 아니라 구조였습니다. 구조는 폭발하지 않고 조용히 누적됩니다. 둘째, 사람은 평범한 오늘을 근거로 내일도 평범할 것이라 믿습니다. 셋째, 경고등은 늘 가장 보기 싫은 곳에서 켜집니다. 감독의 빈틈, 수익성의 붕괴, 만기의 불일치. 눈에 잘 안 보이는 곳이죠. 정리합니다. IMF 직전 아무도 못 본 3가지 신호. 1. 규정이 아니라 집행이 무너진 감독. 2. 과잉 경쟁과 수익성 붕괴가 만든 위험 추구. 3. 단기 달러로 장기 위험을 덮은 구조. 여러분은 세 중 무엇이 가장 치명적이었다고 보시나요? 댓글에 1번, 2번, 3번만 남겨주세요. 다음 편에서는 IMF 이후 한국이 만든 통합 감독과 그럼에도 남았던 위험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해두세요. 앞으로도 사건이 아니라 구조와 신호를 데이터로 확인하겠습니다. 다음 편은 IMF 직전 딱 3가지 신호. 그때는 왜 무시됐나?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새 영상이 올라오는 순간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